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
동정녀 마리아에게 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
모두 나이 완전하시네.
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.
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장막 이뤄도 안전한 보급. 고린도후서 1장 3절 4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. 시작. 찬송하리로다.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.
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는 삶에 쫓기며 상처 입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. 이때 사랑하는 사람의 간절한 위로의 말 한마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
도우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지금도 우리를 위로하고 계십니다. 보면서 특별히 4절 말씀이 많이 와닿았는데요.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의 환난을 위로하셨고 또 그 위로로서 또 다른 환난을 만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능히 위로하게 하실 수 있다. 말씀이 저에게 좀 울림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
남편이 <laughs> 남편이 혼자 이서를 볼 때 좀 진이 빠진다고 해야 되나?
저요?
<laughs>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제 밥도 주고 막 그러니까 다 해야 될 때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예쁜 딸이지만 이렇게 한숨이 나올 정도로 <laughs> 이제 요즘에 <laughs> 내가 이서를 볼 때 주님 생각을 많이 안 하고 있구나.
아니요, 기마고 <laughs>
성령 하나님이 지금 이 집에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를 좀 인지하고 생각하고 있으면 내가 이만큼 힘든 마음이 들까?
나는 제가 만나는 청년들이 많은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요즘 청년들 더 취직하기 어렵고 미래에 대한 막막함이 있고 여러 가지 제약도 많고 그런데 그 친구들 만날 때 아, 내가 진짜 나의 작은 한마디라도 주님의 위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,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이 시간들 또 주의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멘. 네.
저희가 결혼하고 가정 예배를 드려야지 했었는데 원래는 그게 진짜 잘 안 됐어요. 이서와 함께 하는 게 쉽지 않지만 오은영 사모님께서 추천해 주셨던 것처럼 아이가 어릴수록 하라고 하셨는데 잘 하고 싶고 이서도 이제 말하고 찬양하고 할 수 있을 때가 되면 더 풍성해지고 더 기쁘게 예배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기대가 됩니다. 네.
우와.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신혼 때 하나님 안에 뜨거운 열정 안에 있었는데 우리 가족을 향한 주님의 그 계획이 뭔지 같이 나누고 묵상도 많이 하고 감동도 있었는데 <laughs> 그런 것들이 약간 흐릿해지신 분들이 있다면 저는 오늘 같이 예배 드리면서 아 맞다, 우리 가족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가족, 그 임재 충만한 가족으로 우리를 부르셨었지, 이게 다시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.
빠.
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이서에게도 그런 소망이 전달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또 다시 가족으로 함께 주님 안에 뜨거운 시간들 회복하신 분들 계시다면 저희 함께 Family worship 캠페인 함께 합시다! <laughs>